열왕기상 십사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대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 통해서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을 보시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욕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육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에 드리는 제물을 말합니다. 제물 중에는 화목 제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 드리는 가장 좋은 제물이 있다 할지라도 다툼이 벌어진다면 말라 비틀어진 양식을 가지고 화목하게 지내는 집보다도 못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화목 제물이 있어서 서로 간에 화목을 다지기보다는 다툰다면 한 조각의 떡을 가지고도 서로 나눌 줄 아는 집의 수준보다도 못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갖고 있고 좋은 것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다툼은 그 모든 조건들을 황폐화시켜버리는 것입니다. 다툼이 벌어지는 현장에 가보셨습니까? 다투는 모습을 구경하는 것에서는 일종의 희열을 느낄 수 있을런지는 몰라도 정작 다툼의 당사자가 된다면 희열이 아닌 살해의 욕구까지 치밀어 오를 정도로 마음이 피폐해지고 삭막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모가 다투면 자녀들은 의기소침해지게 됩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다투면 국민들은 혀를 끌끌 찰 수밖에 없습니다. 다툼은 결코 유익을 남기지 못하는 법입니다. 본문 삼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은 분열된 왕국의 초대 왕입니다. 각자 왕이 되었을 때 얼마나 벅차고 감격스러웠겠습니까? 르호보암의 경우에는 왕위에 오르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아버지 솔로몬 곁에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궁궐 안팎은 온통 여인 천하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왕위를 물려받게 된 것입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경쟁을 뚫고서 비로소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왕위에 오르자마자 나라의 절반 이상을 잃어버립니다. 강압 정책을 펴려고 했던 자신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나라가 두동강이 나고 말았습니다. 자기의 잘못된 선택이라고 할지라도 자기를 떠난 상대가 미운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리해서 초반에는 동족 이스라엘을 처단하려고 정예 부대를 모으기까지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행히 스마야 선지자가 긴급하게 말렸기 때문에 큰 전쟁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후로도 계속해서 여로보암과 끊임없는 마찰을 빚게 되었습니다. 여로보암의 입장에서는 어떠합니까? 그는 솔로몬과 마찰을 빚기 싫어서 애굽으로 도피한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자신의 생명을 해하려고 할 때에 그는 유력한 부족의 감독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큰 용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선동을 하기보다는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자신은 솔로몬의 갑질에 무고한 희생자임을 밝히면서 나라 형편을 어수선하게 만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가 기름 부음 받게 될 왕이라는 사실은 실로 사람 아히야 선지자가 이미 증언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이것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그를 처단하려고 합니다. 여로보암은 마찰을 빚지 않는 쪽을 택해서 애굽으로 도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죽은 뒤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에 의해서 본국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때에도 그는 나는 왕으로 간택된 인물이다 라고 하면서 백성들을 선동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백성들이 르호보암에게로 가서 대화로서 현재 우리가 당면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구제받을 수 있도록 대화를 시도하는 일에 앞장섰던 인물입니다. 힘보다는 대화를 먼저 시도하고 정면 충돌보다는 한 템포 쉬어갈 수 있게 해주는 여유를 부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서도 비록 지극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종교 정책을 펼치기는 했지만 사람들의 편의를 매우 중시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치려고 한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도 역시 전쟁은 결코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역시도 전쟁을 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두 사람 간에 그리고 두 민족 간에 발발한 끝없는 전쟁을 통해서 알게 되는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만이 평화의 아티스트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평화롭게 한 폭의 그림으로 담아주실 때에 우린 비로소 평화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원한다고 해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조절한다고 해서, 내가 피한다고 해서 평화가 만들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인생의 평화는 오직 여호와의 손끝에서부터 비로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두 화가가 평화에 대한 주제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하나의 그림은 거울같이 맑고 고요한 호숫가를 배경으로 한 석양의 그림을 담은 풍경화였습니다. 울긋불긋 석양의 빛깔은 보는 이로 하여금 온화함을 느끼게 해주는 평화롭고 사랑스러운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화가의 그림은 이와는 정반대입니다. 시커먼 구름과 함께 세차게 몰아치는 듯한 바람은 소용돌이 치는 거친 파도를 만들어냈습니다. 절벽을 때리는 물살은 금방이라도 그 절벽을 무너뜨릴 것 같은 위태한 상황으로 그려놨습니다. 그런데 절벽의 한켠에 새끼새를 품고 있는 어미새의 요지부동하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아무리 난리 법석을 떨어도 어미새의 날개 아래에 거하고 있는 새끼새들은 이 모든 것과는 상관없이 평안히 잠이 들어있는 모습을 그려놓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두 가지의 평화를 다 그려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거친 풍파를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거세게 달려들던 애굽의 말과 병거를 휘몰아치는 바닷물 속에 모조리 잠기게 하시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이스라엘 백성의 갈 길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잔잔히 안내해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수많은 재앙들이 애굽 땅에 내린다 할지라도 심지어 죽음의 사자가 지나감으로써 어떤 인생도 대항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위험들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어린 양의 피로 구별된 가정 안에서는 결코 죽음의 통곡이 나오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셨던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평화는 하나님께서 주실 때에 비로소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사이에는 전쟁이 끊이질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 나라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여호와를 그들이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은 계속된 선지자의 경고에도 그 말을 듣지 않고 도리어 선지자에 대하여 분노를 뿜어냈습니다.
선지자가 죽어도 그의 아들이 죽어도 여호와의 심판은 자명하다는 사실을 눈앞에 보여주어도 그는 도리어 어떻게 하였습니까? 열왕기상 십사 장 구 절에 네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호와께서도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르호보암은 어떠했습니까? 역대하 십이 장 일 절에 보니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버리고 그 어미의 가르침을 따라 우상을 제어하지 못한 채 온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곁길로 나가게 하는 일을 선동하고 말았습니다. 애굽의 시삭의 침공을 받고 금방패를 잃어버리면서도 또한 스마야 선지자의 책망을 받았으면서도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유다 민족과도 여호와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비호를 받지 못하는 두 왕은 이제 그렇게 서로를 물고 뜯으며 전쟁을 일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은 안타깝게도 이후의 세대들에게도 고스란히 대물림 해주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잠언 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에 보니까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이십칠 절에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분의 훈계를 멀리할수록 우리에게 남는 것은 말씀의 보호막은 점차 거쳐지고 온갖 광풍과 폭풍과 같은 어수선한 삶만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잠언 일 장 삼십삼 절에서는 이러한 말로 잠언 일 장을 결론 맺고 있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평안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에서부터 보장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두려움의 거친 풍랑이 몰아친다 할지라도 바위 틈 속에서 안전하게 거할 수 있게 되는 비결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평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 폭의 그림으로 그릴 때에 거친 풍랑 속에서도 평안의 공간을 마련해 주시든지 아니면 잔잔한 호수와 같은 그러한 상태로 우리의 삶의 평안을 마련해 주시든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서만이 평안의 주제를 나타내는 그림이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평안이 넘쳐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도 주의 지팡이가 안위해 주심을 믿을 때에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던 시편 이십삼 편의 시인처럼 오늘도 코로나로, 경제 활동으로, 사업으로, 직장생활로, 앞길을 위한 준비로, 또 육체 여러 가지 문제로, 또 여러 가지 부산한 일들로 움직이실 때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서 우리의 마음이 든든하게 지켜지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만이 넘쳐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때를 하나님과 화목하며 사람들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분열과 분쟁의 살벌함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세계는 일촉즉발의 전쟁 상황을 맞이하고 사람들은 바이러스와 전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진리는 하나인데 거짓이 진리에 대해서 큰 소리치고 진리를 가장한 속임수들이 종교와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곳에 뿌리박고 있습니다. 주님, 이 약한 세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뒤숭숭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주님께서 견고하게 붙들어 주시는 은혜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평안을 주님 앞에 바라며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한 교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본격적인 명절이 시작됩니다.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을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고 부모와 자녀가 서로 화목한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른 떡 하나에도 화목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명절 중에 만나는 모든 인척들과도 즐겁고 행복한 만남을 갖게 하시고 귀성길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환우분들의 연약함을 살펴주시고 사랑하는 우리의 모든 자녀들이 주님 안에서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모든 삶을 주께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